안녕하세요. 별꽃입니다. 오늘은 최숙희 작가님의 열두 달 나무 아이 그림책을 소개할게요. 나무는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주고 아름다운 꽃을 피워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참으로 고마운 존재이지요. 이 그림책은 1월에서 12월까지 가장 아름답고 친숙한 나무들을 골라 여러분들이 그 나무들처럼 아름다운 자태와 품성을 본받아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으로 자랐으면 하는 바람으로 쓰여진 그림책입니다. 저는 9월에 태어났는데 여러분은 몇 월에 태어났는지 궁금하네요. 각각의 달에는 어떤 멋있는 나무들이 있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열두 달 나무 아이, 최숙희, 출판사 책 읽는 곰. 1월에 태어난 너는 동백나무 아이. 힘찬 날개짓으로 새날을 여는 아이. 2월에 태어난 너는 매화나무 아이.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햇살 같은 아이. 3월에 태어난 너는 영춘화 아이. 설레는 마음으로 희망을 노래하는 아이. 4월에 태어난 너는 목련나무 아이. 봄밤을 환히 밝히는 등불 같은 아이. 5월에 태어난 너는 등나무 아이. 누구에게나 먼저 손 내미는 다정한 아이. 6월에 태어난 너는 느티나무 아이. 넉넉한 그늘을 내어주는 품넓은 아이. 7월에 태어난 너는 무궁화 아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아이.
8월에 태어난 너는 배롱나무 아이. 한여름 햇살처럼 환하게 웃는 아이. 9월에 태어난 너는 석류나무 아이. 꿈을 가득 품은 보석 같은 아이. 10월에 태어난 너는 참나무 아이. 더불어 나누는 속 깊은 아이. 11월에 태어난 너는 자작나무 아이. 두려움 없이 내일로 나아가는 아이. 12월에 태어난 너는 소나무 아이. 언제나 흔들림 없이 꿋꿋한 아이. 나무가 꾸는 꿈이 숲을 이루듯 너희가 꾸는 꿈이 세상을 이루지. 땅속 깊이 뿌리 내리는 나무처럼 단단하게, 하늘 향해 가지 뻗은 나무처럼 자유롭게 꿈을 꾸렴.